MBTI 유형에 따른 하위 유형, 즉 A유형과 T유형 각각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INFP, ISFP, ESFP, ENFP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INFP의 성격 특징을 잘 드러내는 키워드부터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내향적, 직관적, 가능성, 이상주의, 상상력, 창의적, 아이디어, 비전, 감정 중시, 동정심, 공감력, 유연성, 적응력, 몽상가, 감정 기복 있음, 세심함, 침착함, 수줍음 많아 보임, 자책하는 경향이 있음, 게으른 완벽주의자, 관찰자, 포용력, 이해심, 독립적, 개인의 영역이 중요함, 속얘기 잘 안함. 이런 INFP의 공통된 성격적 특성 외에 하위유형인 A유형과 T유형에 따른 차이점을 말씀드려 볼게요. INFP A유형에 어울리는 별명은 조용한 혁신가라고 할 수 있어요. INFP A 유형은 대체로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으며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비교적 잘 대처하는 편이에요. 자신의 능력에 자신감이 있으며 자신의 의견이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 자신있게 표현하기도 해요. 확신을 가지고 목표를 설정하고 추구해 나가는 경향이 있으며 조직적이고 계획적인 면이 있어 맡은 업무를 책임감 있게 잘 완수해냅니다. INFPT 유형에 어울리는 별명은 내면의 여행자예요. INFPT 유형은 스스로에 대해 감정이 불안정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특히 스트레스 상황에서 예민해지고 불안감이 높아지면서 지나치게 걱정을 하거나 어떤 결정을 내리거나 선택을 해야 할 때 자신의 가치나 능력, 정체성에 대해 의심을 하고 자신 없어 하기도 해요. 또한 완벽주의적인 경향이 있어서 자신에게 좀 비판적이고 완벽한 결과물을 얻기 위해 매우 노력하는 경향이 있어요. 주변 환경에 민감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감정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으로 이런 면으로 인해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나죠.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돕는 데에 열성적이라 팀 작업이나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아주 협조적이고 동료애를 발휘하곤 합니다. 다음으로 ISFP의 성격 특징을 잘 드러내는 키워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조용함, 온화함, 즐거움 추구, 예술적 재능, 눈치 많이 봄, 결단력 부족, 포용력, 이해심, 감수성 풍부, 규칙에 얽매이는 거 싫어함, 정이 많음, 거절 못함, 상대에게 맞춰줌, 현재를 즐김, 겸손함, 경쟁적 분위기 싫어함, 상처 쉽게 받음, 유머 감각 있음, 집착 싫어함, 눈치가 빠름, 싫은 소리를 못함, 내성적, 개인주의 성향, 먼저 연락 안함, 자신의 의견 안 냄. 이런 ISFP의 공통된 성격적 특성 외에 하위유형인 A유형과 T유형에 따른 차이점을 말씀드려 볼게요. ISFP 유형에 어울리는 별명은 자유로운 예술가라고 할 수 있어요. ISFP 유형은 감정 기복이 크지 않고 안정적인 성향을 갖고 있어요. 자신의 능력에 대해 자신감이 있고 잠재력에 대한 믿음이 있으며 주어진 상황에서 자신의 능력과 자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죠. 다양한 상황에서 의욕을 가지고 진취적이고 결단력 있게 대처할 수 있으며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조직적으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곤 해요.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결정을 내리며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쉽게 신뢰하고 지지해 줌으로써 긍정적인 대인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경향이 있어요. ISFPT 유형의 성격 특성에 어울리는 별명은 감성적인 모험가예요. ISFPT 유형은 A 유형보다 상대적으로 다소 감정적인 면이 있고 스트레스에 민감하며 긴장감을 자주 느낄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신경을 쓰고 영향을 많이 받기도 하며 자기 스스로에 대한 평가가 자주 바뀌는 편이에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자신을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면이 있으며 업무나 의사 결정에 있어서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면은 한편으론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되기도 해요. 또한 ISFPT 유형이 감정적인 면에서 민감한 만큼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도 뛰어납니다. 다음 ESFP의 성격 특징을 잘 드러내는 키워드부터 살펴볼게요. 열정적, 사교적, 활동적, 외향적, 자극추구, 분위기 메이커, 인기 많음, 관종, 매력적임, 명랑함, 현실적, 실용적, 일상적 문제 해결 잘함, 현재를 즐김, 오감이 예민함, 예술적 감각, 새로운 경험 추구, 창의적 아이디어, 충동적, 따뜻한 사람, 친절함, 장기 계획 안 세움, 창의성, 배려심, 동정심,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줌, 호불호 분명함, 솔직함.
이런 이에스에프피의 공통된 성격적 특성 외에 하위 유형인 A유형과 T유형에 따른 차이점을 말씀드려 볼게요. ESFP A유형에 어울리는 별명은 열정적인 엔터테이너라고 할 수 있어요. ESFP A유형은 독립적이고 자립적인 성격으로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이 있고 직감을 믿으며 결정을 내릴 때 자신의 판단을 신뢰하고 추진하는 의지가 강한 편이에요. 감정적으로도 안정되어 있고 스트레스 상황과 압박감 속에서도 침착하게 잘 대처해내곤 하죠. 유연한 마인드를 갖고 있어서 필요에 따라 계획과 행동을 쉽게 바꿔가면서 새로운 상황과 예상치 못한 갑작스러운 변화에도 아주 잘 적응할 수 있어요. ESFPT 유형의 성격에 어울리는 별명은 변화무쌍한 도전가예요. ESFPT 유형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이에요. 미래의 일을 걱정하면서 부정적인 결과를 예상하거나 잠재적 위험에 불안을 느끼기도 해요. ESFPT 유형은 완벽주의 성향이 있어서 자기 스스로 높은 기준을 설정하고 자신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스스로에게 비판적이고 좌절을 하며 자신감이 낮아질 수 있어요. 이렇게 자기 비판적인 경향이 있긴 하지만 한편으론 자신이나 상황을 적극적으로 개선해서 능력을 발전시키고 성장하기 위해 노력을 하곤 합니다. 다음은 ENFP 성격 특징을 표현하는 키워드입니다. 사교적, 외향적, 직관적, 상상력 풍부함, 심미적, 창의적, 공상가, 감정에 민감, 배려심, 친절함, 유대관계 중요하게 생각함, 생각이 유연함, 융통성, 위기대처 능력 좋음, 적응력, 새로운 경험 추구, 감수성 풍부, 열정적, 호기심, 말이 많음, 밀당 싫어함, 감정 기복 있음, 건망증, 직설적이기보다는 돌려서 말하는 경향 있음, 발이 넓어 보임, 포기가 빠름, 새로운 가능성 추구, 삶을 즐김, 인싸, 호불호 분명, 승부욕 있음. 이런 이엔에프피의 공통된 성격적 특성 외에 하위 유형인 A유형과 T유형에 따른 차이점을 말씀드려 볼게요. ENFP A유형에 어울리는 별명은 열정적 탐험가라고 할 수 있어요. ENFP A 유형은 자신이 갖고 있는 능력과 잠재력을 믿으며 어려운 상황에 처하더라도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태도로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는 경향이 있어요. 독립적이고 대담한 성격으로 본인이 잘못을 하면 쿨하게 인정하고 개선하려고 하죠. 새로운 아이디어를 탐구하고 도전하는 걸 좋아하며 자신의 목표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노력하곤 합니다.
ENFP T 유형의 별명은 감성적인 열정가예요. ENFP T 유형은 이엔에프피가 갖는 공통된 성격 특성은 같지만 A 유형에 비해 자신감이 부족하고 완벽주의적인 경향이 있어요. 또한 A 유형에 비해 상대적으로 감정적인 면이 있으며 경쟁적이고 스트레스 상황에 다소 민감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거나 외부의 평가에 지나치게 신경을 쓰고 예민해질 수 있으니 스트레스 상황에선 조심하는 게 좋아요. 한편 스스로 더욱 발전하고 성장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해서 열정적으로 노력하곤 합니다.